아, 좋아. 맛있다. 여기 눈 주위 밑에 이렇게 이게 맛있어. 움직인다.
움직인다.
엄마, 이걸 먹어야 돼, 이 부분을.
응? 됐다 그래.
아휴, 아깝다. 엄마, 이거 먹어야 된다니까, 이거 오돌뼈.
어, 너나 먹어.
아, 진짜 이럴 거면 닭을 먹지 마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, 옆에서 진짜 가만히 보고 있는데.
자격 없어?
아니, 모가지를 왜 먹었어, 그러게. 이렇게 먹을 거면서.
나도 맛은 알거든.
아, 엄마! 이건 내 거. 이것도 100% 만족스럽지는 않아. 여기서 내가 또 원래 끝나지가 않고 땡길 때가 있는데 그거 하는 게 뭐냐면은 여기 있잖아, 이거. 이거를 또 씹어. 씹으면 이게 맛있다니까, 이게. 닭피 이런 거 있잖아. 익은피, 익은피. 이게 막 육즙이 나온다? 맛있어. 아, 아파, 이씨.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정부는 이런 후보지 외에 작은 땅이라도 최대한 연구진이 이 사실을 과학적으로 뒷받침하는 실험과 관찰 영상을 발표했습니다.